자, 지금까지는 BM 스케치 한번 했었고요. 이제부터는 또 다른 스케치를 한번 해볼 건데, 지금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샘플로 드릴 도면입니다. 이게 routing study 상에서 이제 PDF로 조금 바꿔본 거고요. 요거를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은, 보시면 여기 지금 사각형으로 그려져 있는 게 이제 펌프 표시가 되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지금 사각형 들어가 있죠. 두 개. 그래서 이게 지금 센터 선을 이제 보면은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 센터선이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펌프의 센터선은 그 discharge 노즐 기준으로 이제 그리게 되는데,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그릴 거는 지금 제가 방금 전에 BM 스케치 하면서 discharge 부분을 한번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에는 suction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렇게 지금 여기서 들어오고요. 지금 이렇게 갈라지죠? 양쪽으로. 이 부분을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서 지금 BOP elevation이 3100, 그다음 여기 들어갈 때가 700. 그럼 여기는 지금 2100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 reducer가 이쪽에 지금 들어가 있는데, 메인관을 제가 그 3인치로 가정을 할 거고요. reducer는 3x 2인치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뭐 요게 이제 eccentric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top flat으로 돼야 되는 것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과거 영상에서. 3100, 2100, 700. 자, 요거 가지고 제가 이제 스케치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스케치를 하실 때 요 화면을 계속 보시면서 하셔야 될 거고요. 저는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있으니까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 간격이 2100으로 돼 있고 들어갈 때 850 돼 있죠. 요 정도만 갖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시공용, 그러니까 배관팀에서 주로 이슈 할 때 사용하는 이슈용 ISO를 기준으로 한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시공용이라고 해서 welding number가 다 들어가는 거는 아니고요. 배관팀에서 딱 그 이슈, 그러니까 넘길 때 토목 그 시공팀에 보낼 때 도면을 컨셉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뭐 welding number 같은 거는 다 들어가지 않고 그냥 그 상세하게 기계와 기계 간의 어떤 거리나 이런 게 좀 명확하게 좀 나와 있어야 되겠죠. 아까는 BM 스케치 우상으로 한다 그랬고, 프로젝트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숙제로 드리는 프로젝트 스펙도 우상이지만 여기서는 좌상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또 도면이 바뀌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좌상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저는 노즐부터 좀 그리려고 합니다. 노즐부터. 여러분들 뭐 현업 가셔서 뭐 노즐부터 그리는 게 정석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는 마시고, 그래도 사람마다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뭐 노즐부터 그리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노즐 아닌 부분부터 그릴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똑같이 이렇게 노즐 그려주고요. 웰딩 쭉 빠져서 reducer 쭉 빠져서, 요거는 이제 strainer인데 여러분들 strainer는 어떤 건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유체의 어떤 그 이물질이나 금속 가루 같은 게 들어가지 않도록 걸러주는 아이템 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그 다음에 welding점 여기 마크 해줍니다. Strainer가 뭔지 잘 모르겠는 분들은 그 닉님께서 이제 예전에 한번 다뤄주셨으니까 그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올라가서 제가 이 버티컬 상에 지금 밸브를 추가를 해놨는데, 지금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용접 포인트가 지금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죠. 이거 불필요하니까 제거할게요. 여기다가 이제 밸브를 바로 붙여버리면 조금 용접 포인트를 좀 줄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방금 전에는 그 strainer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strainer에 지금 플랜지를 붙이고 플랜지 붙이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달려 있었는데, 이러면은 여기 이 부분에 파이프가 좀 사이에 들어가면서 용접 포인트가 증가하죠. 여기랑 여기. 이거를 방지하려고 저는 이제 그 밸브를 바로 붙인 모습입니다. 용접 포인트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나와서 밸브 핸들 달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드레인을 제가 추가를 해놨었습니다. 드레인. 그림이 자꾸 삐뚤어지네요. 마음이 삐뚤어졌나? 마음이 삐뚤어지면 원래 그림이 좀 삐뚤어집니다. <laughs> 이렇게 표시해주고, 그 다음 두 개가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A 펌프는 됐고, 그다음 B 펌프도 이렇게 돼 있죠. 지금 B 펌프 똑같이 밸브 달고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쪽이 너무 짧네요. 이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reducer 하나 달아주고요. 지금 여기는 제가 좀 끊어서 표현하겠습니다. 두 개의 선이 겹쳐버리면 보기가 안 좋겠죠. 파이프랑 파이프가 겹쳤을 때는 이렇게 끊어서 표현하겠습니다. 현업에서도 끊어서 표현합니다. 파이프랑 파이프가 겹치면. 그 다음에 요 지금 reducer 같은 경우, reducer 같은 경우는 지금 평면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원래 배관이 들어오고 지금 사이즈가 이렇게 바뀌는 아이템이죠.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이거를 센터선을 표현을 하면 이렇게 들어오는데, 자, 여기 센터선, 그 다음 여기 밑에 이쪽 센터선, 여기가 서로 다르죠? 그러면 이쪽에서 진행되던 BOP하고 이쪽의 BOP가 서로 달라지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14. 몇 밀리였지? 이게 3에서 2인치로 줄어드는 경우에 여기가 14.3mm의 편심이 생깁니다. 14.3mm. 그러면 제가 여기에다가 저 아까 그 적어드렸을 때 지금 이쪽에가 BOP가 700이었습니다. BOP EL 700. 그러면 여기가 700인데 3인치 배관이 지금 89.1mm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코드상에 이 직경이 89.1mm. 그러면 여기서 반 다이아를 하니까 44mm 정도, 44.5mm 정도 되겠죠? 요 길이가 44.5mm. 그 다음에 2인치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60.5mm로 규정이 돼 있고 직경이, 그러면 반이면 30.25mm 정도 되겠죠? 그냥 30mm로 할게요. 30.25mm인데 이 뒤에 소수점은 시공할 때 소수점까지 계산하면서 하지는 잘 못합니다. 그렇게까지는. 그러니까 여기서 딱 요것만 가지고 계산하면 여기서 올라가니까 요 센터가 elevation이 744.5mm가 되겠죠. 요게 744.5mm. 거기서 14.3mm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88857. 그 다음에 그럼 여기 센터가 758.8mm겠죠. 여기는 BOP가 다시 30mm가 내려가니까 요거는 728.8mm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센터 EL을 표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센터 EL은 758.8인데 759mm로 표현을 하겠습니다. 소수점은 반올림 하겠습니다. 현업에서도 반올림 합니다. 기계 넘버는 제가 임의로 지정합니다. 101로 지정하겠습니다. A. 아까 elevation은 758.8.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welding neck 표시가 빠졌네요. 이렇게 표시해주고요. 레드사에도 welding 표시해주고, 지금 elbow 쪽에도 빠졌네요. elbow도 이쪽 elbow, 이쪽 elbow, 여기도 elbow, 여기도 표시해주고, 여기는 같은 넘버의 B, P, 1, 0, 1, B로 표시하고요. Elevation은 옆에 거랑 동일합니다. 759mm. 여기도 소수점 안 쓴다 그랬죠?
자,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그 노즐 elevation 같은 경우는 이미 기계에서 정해져서 오는데 여기는 제가 그냥 가정하는 겁니다. 지금 원래 reducer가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는데 지금 밑에처럼 좀 이쪽 센터가 위로 오게끔 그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당겼을 때 서로 여기는 지금 배관이 밑으로 그려져야 되니까 원래는 어쨌든 요거는 좀 생략하겠습니다. 요 reducer는 이렇게 아래처럼 이렇게 그려져야 됩니다. 좀 크게 그리면 이렇게 표현되고요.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빨간 선을 그었을 때 서로 안 만나게. 지금 여기는 지금 제가 그리다 보니까 여기서 그려버리면 서로 만나 있는데 손 스케치니까 이런 거는 조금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좀 맞추기 어려울 테니까 이런 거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센터선 좀 그어줄까요? 이렇게 오고 이렇게 오고 hand wheel 빠졌죠? Hand wheel 여기 끝까지 딱 교차점까지 그려주고, 그 다음에 hand wheel 같은 경우는 여기도 센터선 빠졌네. 이렇게 그려주고, hand wheel은 여기 이걸 좀 그려줘야 됩니다. 그 방향을 좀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뭐 이렇게 적을까요? Hand wheel. 이거를 표현하는 거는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고 그냥 hand wheel 뭐 좀 약어로 좀 이렇게 줄여서 핸드 오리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 재량에 그냥 맞춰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도면은 보는 사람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만 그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위쪽에는 지금 중앙에서 이렇게 지금 들어오죠. 중앙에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한번 꺾어서요. Routing study에 지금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Routing study에도 이렇게 꺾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routing study 맞춰서 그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마감부는 이렇게 2점 쇄선으로 연결 표시를 해줍니다. 2점 쇄선이 어떤 거냐면은 점선인데 이렇게 두 번, 요게 2점 쇄선이라고 합니다. 뭐 1점 쇄선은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요. 짧았다가 길었다가 짧았다가 길었다가, 2점 쇄선은 이렇게 길게 가다가 짧은 거 두 번, 다시 길고 짧은 거 두 번, 다시 길고, 요게 2점 쇄선입니다. 그냥 점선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짧은 선만 한 번씩 쭉쭉쭉쭉, 요게 그냥 점선이죠. 그래서 2점 쇄선으로 표시를 해주고 끝에다가 이렇게 연결되는 도면의 넘버를 적어줍니다. Continue to P. 요거 제가 임의로 지정하는 라인 넘버입니다.
Flow mark, 그러니까 flow, 그러니까 이 유체의 흐름상 지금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suction이니까 펌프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유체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오는 도면이 1번일 가능성이 높고, 이쪽에서 요 해당 도면은 2번, 그러니까 저 앞쪽 도면보다는 최소 뒷번호가 찍혀 나가겠죠. 1에 02번. 그 다음 여기다가는 사이즈가 지금 제가 3인치로 가정을 해놨기 때문에 3인치 적어주고요. 여기에도 welding number, 아니 welding 표시해주고요. 자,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Welding. 요거는 제가 지우겠습니다. Center elevation 다 확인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지금 drain 하나 빠졌죠. 여기 지금 이쪽에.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치수선을 좀 뽑아줄 겁니다. 치수선은 제가 파란색으로 표현할게요. 여러분들도 치수선에 대해서는 뭐 여러가지 좀 색깔 바꿔서 하시는 게 조금, 뭐 현업에서는 굳이 뭐 캐드로 그릴 때는 또 색상이 지정이 돼 있지만 손으로 스케치 하실 때는 그냥 뭐 볼펜으로 찍찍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게 이제 치수선을 뽑을 때는 좀 구체적으로 좀 뽑아줘야지 보기가 좀 편하겠죠. 지금 여기 노즐에 대한 정보가 좀 빠졌는데 요건 치수선 제가 해놓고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치수선을 먼저 그려놔야 손으로 그릴 때는 조금 좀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vertical 상으로 뽑는 게 다 치수선 예정으로 지금 좀 선을 긋고 있는 겁니다. 여기도 지금 치수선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좀 더 길게 뽑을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화살표, 여기도 화살표. 이 부분은 살짝 떡졌는데 여기는 조금 얇게 그릴게요. 여기는 이렇게. 지금 레듀사 같은 경우는 여기가 지금 89mm가 들어갑니다. 89mm. 여기가 전체가 제가 850mm로 찍어 드렸었고, 이제 850mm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계산기를 쓰시면서 길이를 한번 산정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리실 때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요 부분은 배관이 지금 여기 중간에 그 소켓 weld, 그 소켓 소코렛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에 소코렛 이렇게 지금 배관이 있으면 한쪽은 reducer가 들어갔고 한쪽은 weld neck flange가 들어갔고, 지금 여기 지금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이 이제 요건데, 측면에서 봤을 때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drain을 이렇게 따놓은 겁니다. 제가 그 저기 BM 스케치 할 때도 이제 보여드렸지만은 구멍을 이제 밑에다가 이렇게 뚫어서 뚫어서 이렇게 소코렛 달아 놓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배관을 여기다 꽂아서 용접을 하겠죠. 여기다가 여기도 용접하고. 근데 제가 그 강의 처음에 그 설명을 드릴 때도 이제 얘기를 했는데, 요 간격 여기도 용접됐으니까 요 간격 여기도 용접됐을 거고 여기도 용접됐을 거고, 여기 최소 그 용접 길이가 이제 공간이 좀 필요하겠죠, 여기가. 그래서 여기를 100mm 이렇게 좀 놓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략 한 200mm, 양쪽으로 100mm 정도 들어가고, 소구경의 배관 같은 경우는 1인치가 지금 34mm, 33.4mm가 지금 들어가는데, 그렇게 치면은 양쪽으로 100, 100 필요한데, 지금 이 상황에서 양쪽으로 100mm가 필요하겠죠? 근데 200mm에다가 33mm, 그럼 대략 한 250mm 정도 주면 충분히 들어가겠네요. 120mm, 125mm를 주진 않겠습니다. 저는 0으로 떨어뜨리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120씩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그 strainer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제작사에서 그 길이를 정해줍니다. 제작사에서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아이템에 dimension table을 주면 그거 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정해져 있다고 치고, 대략 얼마 줄까요? 한 200mm 정도 줄게요. 200mm. 그러면 200에 240에 89mm가 들어갔으니까 529mm네요. 850에서 529mm가 빠지니까 221mm네요. 여기가 221mm. 이걸 다 더하면 850 나오겠죠. 제가 뭐 하다가 이제 셈이 좀 틀려도 여러분들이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한다, 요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 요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dimension 적어줘야 되겠죠. 여기 dimension은 치수를 얘기를 합니다. 치수선 이렇게 와서 여기 그려주고요. 지금 여기도 치수선 뽑아야겠죠. 가능하면 여기도 뽑아주면 좋은데 여기는 좀 생략을 할까요? 여기도 그려주겠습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쪽도 좀 뽑아줘야 되고요. 자, 치수선하고 지금 여기 밑에 있는 배관하고 만났을 때는 piping은 자르지 않고 치수선을 자릅니다. 밑에 있다고 막 자르는 게 아니고 치수선을 잘라줍니다. 이거는 도면의 그 주인공이 누구냐에 의한 거기 때문에 치수선이 배관을 자르는 일은 없어야 됩니다. 여기도 화살표 그려주고요. 여기도 화살표 그려주고, 화살표, 화살표, 화살표.
제 컴퓨터가 그릴 때는 뭐 좀 대충 없이 그냥 막 자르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데, 사람이 그릴 때는 좀 그래도 이런 룰을 가지고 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이렇게 지금 밸브 같은 경우는 150파운드가 면간거리가 어디 나와 있을까요? 저도 사실 이걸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283mm, 283mm. 그럼 여기가 지금 그 BOP가 700인데, 자, 이것도 표시해 줘야 되겠죠? BOP. 여기 그림 지금 도면 넘어갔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는 그 좀 땡겨서 다시 그려야 되거나 뭐 이런 상황인데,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는 목적으로 하는 거니까 조금 저는 좀 넘어가도 그냥 무시하고 하겠습니다. 현업에서는 이 스케치 공간을 넘어가면 안 됩니다. 700에서 여기가 지금 위쪽에가 여기가 BOP가 2100이었습니다. 여기도 2를 빼먹었네. 그러면 700에서 2100이니까 여기가 가지는 공간이 대략 한 1400mm 정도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여기 전체 길이가 그러면 1400이면 요거는 대충 180 정도 줄게요. 180. 그러면 283에서 180 하면 3에 6에 463. 1400에서 빼버리면 937mm죠. 여기다가 937mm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펌프가 A 펌프와 B 펌프의 간격이 2100mm였기 때문에 여기는 각각 1050mm가 되겠네요. 여기도 1050, 여기도 1050. 그 다음 여기는 요 길이는 1m 되겠죠. 왜? 2100에서 3100 갔으니까. 지금 non-scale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각각의 어떤 길이 값이 실제 어떤 그 스케치상에 만약에 요 1000보다 더 짧은데도 1000으로 그린 곳보다 더 길게 그리는 경우도 있다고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요렇게 그려놓은 게 여기가 1000인데 다음 구간에서 이렇게 그릴 때는 요만큼을 1500으로 적어 놓을 수도 있어요. Non-scale, 그러니까 축척이 없는 도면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는 좀 비율을 맞춰서 그리는 게 조금 더 좋긴 합니다. 보는 사람 입장에서 좀 길이가 좀 이쁘지 않겠죠. 어디 쪽은 엄청 긴 구간인데 짧게 그리고 어느 쪽은 짧은 구간인데 길게 그리고 이러면은 많이 보기가 안 좋을 겁니다. 어쨌든 non-scale이기 때문에 요거는 내가 여기 지금 1050보다 1m가 좀 짧게 그려졌지만 허용할 수 있다. ISO 스케치상에서는 허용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 이렇게 그려서 여기는 지금 이 엘보의 구배가 기본 114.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엘보가 이렇게 생겼죠.
생겼는데 센터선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센터에서 elbow 끝에까지의 길이가 요게 114mm, 114mm. 그러면 요게 두 개가 지금 가운데 파이프까지 들어갔으니까, 얘까지 들어갔으니까 최소 228mm보단 길어야 되겠네요. 228mm면서 용접과 용접과의 거리를 생각했을 때는 350mm. 이거는 그 routing study 상에 돼 있지만 제가 값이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지금 방금 전에 어느 정도 될까 지금 생각을 해본 겁니다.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이렇게 와야 되겠죠. 이렇게 치수선. 이게 얼마였는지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대략 한 8,000 정도 좀 적어 놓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그 제가 거기 저기 뭐 routing study 상에 찍어준 치수를 보면 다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 이제 된 거예요. 요 정도 그리시면은 굉장히 좀 잘 그렸다, 많이 그렸다 라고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연습을 목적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는데, BOP, EL 3100, 여기가 3100이었고요. 내려와서 BOP 2100이고요. 내려와서 밸브 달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Flow mark는 반드시 좀 들어가야 됩니다. Flow mark는 이 도면에서 flow mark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이유가 그 아이템들마다 또 지정하고 있는 방향이 그러니까 flow 방향이 지정되어 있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체크 밸브 같은 것들, 체크 밸브 같은 경우는 이거를 반대로 달아버리면 그 아예 유체가 흐르지를 않기 때문에 이렇게 flow mark를 이렇게 그려줘서 시공하는 사람들이 어떤 밸브나 각종 개장 아이템들이나 이런 것들 반대로 달아놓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꼭 flow 방향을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정도까지 그렸으면은 이제 이쪽에다가 BOM을 또 적을 건데, 사실 그 우리가 시공 ISO에서 이제 BM을 뿌릴 때는 굉장히 좀 그 디테일하게 좀 많이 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좀 빠진 것들이 좀 있는데, 요 노즐 정보를 좀 표현을 해주고요. 노즐이 예를 들어서 150파운드, 파운드는 이렇게 우물정자로 표시해줘도 됩니다. 150파운드에 3인치 RF, 여기도 150 파운드 3인치 RF 이렇게 적어주고요. 그 dimension은 제가 typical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게 그 A 펌프하고 B 펌프가 동일한 치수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B 펌프 쪽에서는 꼭 그 dimension을 뿌려줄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쪽에서 표현을 해주면 되거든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가로 열고요. T, Y, P 점 찍고 여기도 T, Y, P 점 찍고 다 표시해줍니다. 이렇게 T, Y, P 전체를 다 typical로 표시를 해주면 B 펌프도 동일하게 구성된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도 적어주고요. 여기도 다 적어줍니다. T, Y, P 여기도 T, Y, P. 여기는 지금 B 펌프로 연결되는 부분인데 여기는 사실 이렇게 지워도 쟤까지 날라갔네. 지워져도 동일한 구성으로 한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그냥 할 겁니다. 자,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reducer 빠졌네. 보다 보니까 자꾸 하나씩 빠지는 게 보이죠? <laughs> 자, 여기는 이제 물결, 그냥 직선으로, 그러니까 어떤 지시선을, 어떤 아이템의 정보를 뿌릴 때는 지시선으로 해버리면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strainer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빼서 지금 strainer number를 적어줘야 되는데, 한번 적어볼까요? S, T, R. Strainer니까 약자 제가 STR이라고 지금 적은 겁니다. 만약에 요거 002번으로 할게요. 요거는 이제 원형 태그를 쓰는 경우도 있고, 그 instrument랑 구분하기 위해서 사각 태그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형으로. 보통은 저는 좀 사각형 태그를 좀 많이 선호합니다. 왜냐면 좀 보기 좋으니까. Special item이기 때문에 이제 개장 아이템하고는 좀 구분을 해야 되거든요. S, T, R 001번. Special item이 뭔지는 제가 그 이전 강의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거 보시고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쨌든 그 special item하고 개장 아이템하고의 구분을 위해서 이렇게 좀 바꿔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물결 표시를 해야 된다는 거는 이런 아이템에 대한 넘버를 표시하는 거랑 그냥 아이템에 대한 정보를 표시하는 거랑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바꿔서 한다는 얘기입니다. Eccentric, reducer, top flat, 요걸 먼저 적을까요? Eccentric reducer 3인치에서 2인치로 이어지는 top flat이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eccentric reducer 3인치 곱하기 2인치 top flat이다. 그 배관의 사이즈를 쓸 때는 아이템이 이렇게 그 두 가지의 사이즈를 동시에 적을 때는 유체의 흐름과 상관없이 유체의 흐름 방향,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흘러간다고 치면 이렇게 흘러가든 이렇게 흘러가든 큰 사이즈를 먼저 적어줍니다. 큰 사이즈.
이렇게 큰 사이즈를. 이거는 그 드로잉 작성 룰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배관팀에서는 이거를 2인치 곱하기 3인치로 적지 않습니다. 3인치 곱하기 2인치로 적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가 앞으로 오게끔 항상 그렇게 합니다. 항상. 이거는 그냥 그렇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뭐 왜 그런지 뭐 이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큰 사이즈를 무조건 앞으로 적는 약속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으면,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어느 정도 끝난 거고, 여기서 이제 그 BM을 좀 뿌려야 되는데, 제가 방금 전에 그 이거를 지금 보여드린 이유가 이제 그 BM 뿌릴 때 좀 많이 디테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언제 시공 ISO가 된다 그러면 이제 그 여기 플랜지 가스켓 볼트 이런 게 표시가 돼야 돼요. 플랜지 가스켓 볼트 여기에 이제 컴퓨터가 뿌려줄 때 이렇게 뿌려주죠. 플랜지 1번, 가스켓 1번, 볼트 1번 이렇게 뿌려주는데, 여기는 뭐 지금 이렇게 뿌리면 안 되겠구나. 좀 뒷 넘버를 좀 쓸게요. 가스켓 8번, 볼트 9번, 여기는 1번, 파이프 1번, 레드사 2번, 다시 파이프 1번. 그 다음 여기 지금 dimension 빠졌죠? 이걸 빠뜨렸네. 자, 요거 dimension 써줘야 됩니다. 이렇게. 요거는 한 225mm 정도 적겠습니다. 이것도 좌우 똑같으니까 typical. 어쨌든 지금 BM을 계속 이렇게 쓰는데, 이러면은 좀 사실 굉장히 좀 복잡해지고 여러분들이 연습하기에는 오히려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요거 지금 BM 하는 거는 현업 가셔서 그냥 이제 그 모델링이 뽑아주는 도면 가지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뒤쪽에 description도 쓸라 그러면 굉장히 좀 복잡하거든요. 그 화공 플랜트 같은 경우는 코드부터 시작해서 연결 정보 쓰고 뭐 여러 가지 좀 그 제작 방식도 들어가고 막 그래요. 그래서 좀 그런 것까지 상세하게 다 쓰시는 것보다는 좀 어쨌든 스케치를 연습하시는 게 주 목적이니까 요 정도 수준에서 연습을 쭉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